천구 없지 넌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사바 오방 내외 아니 제신지 넌 나무 삼만 다 묻다나 옴도로 도로짐이 사바 나무 삼만 다 묻다나. 도로, 도로, 지미, 사바, 나무, 산만, 다, 못다 나. 오음, 도로, 도로, 지미, 사바, 개경, 개, 무, 상, 심, 심, 미, 묘 법. 백 천, 만, 고, 난, 조, 아, 금, 문 견, 득, 수, 지. 어느, 어, 레, 진, 시, 에게 법, 장, 진, 어, 알 아, 나, 마, 라, 다. 오, 마, 라, 나, 라, 다. 오, 마, 라, 나, 마, 라, 다. 불설아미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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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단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기소국 덕원에서 금비구성 1250사람과 함께 계셨는데 그들은 모두 그 나라 안으로 여러 사람들이 자라는 이들이다. 상노사리불마하건건념 마하가선, 마하가전여, 마하구치라리바다주리반다가, 난타난타라후라교범바지, 빈두로파라타, 아류타이마하빛 빈나 바꾸라루누타와 같다, 그제자들이며또문수사리버방자일다보살 권타하제보살상, 정진보살 등이와 같이, 그은보살들과, 또 숙제환인 등 한량 없는 모든 하늘 대중들이 함께 있었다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 사리불에게 이르사대 여기에서 서쪽으로 십만원 불토를 지나가며 극락이라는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에 계신 부처님 명호는 아미타불이시며 지금도 설법을 하고 계시느니라 사리부라 저 세계를 왜 극락이라 하느냐 그 세계 중생들은 아무런 고통도 없고 즐거움만 있으므로 극락이라 하느니라 또 사리부라 극락 세계에는 난간이 일곱 겹이며 포배 그물이 일곱 겹이며 줄지어 선 나무가 일곱 겹인데 모두 네 가지 보배로 둘러 장식하였으므로 흥락세계라 하느니라 또사이브라 흥락세계에는 칠보로 된 연못이 있어. 팔공덕수가 가득 찼으며 모바닥에는 순금모래가 깔리고 그 둘레에는 길이 있는데 금광과 유리와 파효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누각이 있는데 또한 금은 유리, 파효 자거, 적조만 어등으로 질서 있게 꾸며졌으며 모 가운데 연꽃이 있는데 수레 밖인처럼 큰 것이 푸른 빛깔에는 푸른 광채가 나고 노란 빛깔에는 노란 광채가 나며 붉은 빛깔에는 붉은 광채가 나고 흰 빛깔에는 흰 광채가 나서 미묘하고 향기롭고 깨끗하다 사리보라. 극락세계는 이러한 공도창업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또 사리부라 저 부처님 세계는 항상 하늘풍류를 잡히며 황금으로 땅이 되고 밤낮 육시에 하늘에서 만다라 꽃이 내려오는데 그 나라 중생들은 새벽마다 바구니에 여러가지 예쁜 꽃을 담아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면서 집마어 부처님께 공양하고 아침때가 되어 본국에 돌아와서 밥 먹고 거니니, 사리부라, 극락세계는 이러한 공덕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다시 사리부라, 저 세계에는 언제나 종종 기묘하고 여러 빛깔을 가진 새가 있는데, 백화 공작 앵무살이 아릉빈과 공명의 새들이 밤낮 육시로 화평하고 맑은 소리를 내어 오근오려 칠보리분 발성도분 이러한 법을 설하거든 그 나라 중생들이 소리를 듣고는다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내를 생각하느니라 사리불아 너는 이런 새들이 정말 죄업으로 생긴 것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무슨 까닥이냐. 저 부처님 세계에는 사막도가 없다. 사리부라. 그 부처님 국도에는 악도라는 이름이 없는데 어찌 그런 것이 있겠느냐. 이 새들은 모두 암이 다 불께서 법문을 펴기 위하여 화현으로 만든 것이다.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도에는 가벼운 바람이 불면 보배나무와 법의 보배그물에서 법의 미묘한 소리가 나는 것이 마치 백천가지 풍류를 한꺼번에 잡히는 듯하여 이 소리를 듣느니는 저절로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 내를 생각할 마음이 나나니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덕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사리부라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저 부처님을 어째서. 암이 타라하느냐, 사리부라. 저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이 없어 시방 세계를 도로 비추어도 조금 더 걸림이 없으므로 암이 타라한다, 도 사리부라. 저 부처님의 목숨과 그 나라 백성들 목숨이 한량 없고 가히 없는 아승직업일세 그럼으로 암이 타라 하느니라 사리부라 암이 타불께서 부처 되신지는 벌써 시겁이나 되었다 또 사리부라 저 부처님에게는 한량없이 많은 성원 제자들이 있는데 모두 알아한들이라 어떠한 소학으로도 그 수를 알수 없으며 보살 대중들도 또한 그러하다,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홍도 창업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또 사리부라 극락 세계에 태어나는 중생들은 모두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있는 이들이며 그 가운데는 일생보처에 오른 보살들이 수없이 많아서 생각이유로 헤아릴 수 없고 다만 한량없고 가이없는 아승지로 말할 뿐이니라 사리부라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소원을 세워줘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니 가서 나기만 하면 이렇게 으뜸가는 착한 사람과 한데 모여 살수 있는 가닥이다 사리부라 조그마한 좋은 일이나 복덕이년으로는 저 세계에 가서 날수 없다 사리브라 선남자 선녀인이 아미타불 이야기를 듣고 하루 나이트로 사흘날흘 다세여세이래 동안은 아미타불의 명호를 가져 부르되 일심되어 살란치 아니하면이 사람의 목숨이 마치려 할때 아미타불께서 모든 성중과 함께 그 앞에 나타날 것이니 이 사람이 목숨이 마칠 적에 마음이 뒤바뀌지 아니하고 곧 아미타불의 극락세계 하선할 것이니라 살이 불안하는 이러한 이로움이 있는 줄 알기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니 어떤 중생이 나의 말을 듣거든 마땅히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다. 사리불한 내가 지금 마음이 다불에 알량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까지. 동방에도 아초불, 숨이 상불, 대숨이 불, 숨이 광불, 묘운불 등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여를 내어 삼천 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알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어 남방세계도 일월등불 명문광불 대영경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 등항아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학계 그 세계에서 넓고 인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노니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화 서방세계도 무량소불무량상불무량당불대광불대명불보상불정광불 등 항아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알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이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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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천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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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말씀으로 이르시여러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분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하방 세계도 사자불 명문불 명광불 달마불 겁당불 지법불 등 항하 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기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부라 상방세계도 범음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형견불, 잡색보화음신불, 사라수황불, 보화덕불, 견일체읍을 여수미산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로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부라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어찌해서 여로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경이라 하느냐 사리부라 선남자 선녀이 이경 이름을 듣고 가지거나 여러 부처님 명호를 들은이 들은 이들은 모두 여러 부처님 내가 함께 보호하고 염려하심이 되어서 안욕 따라 삼면 삼보리에 물러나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살리브라 너희들은 내 말과 여러 부처님의 말씀을 잘 믿을지니라 살리브라 어떤 사람이 아미타을 세계에 나기를 이미 발언하였거나 지금 발언하거나 장차 발언하는 이는 모두 안욕 따라 삼며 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여 저 세계에 벌써 났거나 지금 나거나 장차 날 터이니 그러므로 사리불어 선남자 선녀이니 신심이 있는 이는 마땅히 저 세계에 나기를 발언할 것이니라 사리불안해가 지금 여러 부처님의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저 부처님들도 또한 나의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시네 서가모니 불이 어렵고 드물게 있는 일을 하여 저 사바세계에 겁이 흐리고 소견이 흐리고 번뇌가 흐리고 충생이 흐리고 목숨이 흐리 오타각 세계에서 안욕 따라 삼면 삼보리를 얻고 충생들을 위하여 온갖 세상에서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 하시니라 사리불라 자라라라 내가 오타각 세계에서 이 어려운 일을 행하여 안욕 따라 삼면 삼보리를 얻고 여러 세상을 위하여 이 믿기 어려운 법을 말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니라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여 마치시니 사리불과 여러 비구들과 온갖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수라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즐거이 믿어 받아서 예배하고 물러가니라. 8일 제업장 근본 득생 정토 다라니 나무아미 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도바비 아미리다시 딴바비 아미리다비가란제 아미리다비가란다 아미니가가나 기다가리사바 나무아미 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목소리도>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 다시탐 바비 아미리 다 비가란제 아미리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다가 사바 나무 <목소리도> 아미다 바야 다 타가다야 다 제여 타 아미리 아 도바비 아미리 다 시탐 바비 아미리 다 비가란제 아미리 다 비가란다 가미이 가가나 기다가 사바 아미타불 본신미묘진 다냐다오 아리다라 사바 나냐다오 마리다라 사바 다냐다오 마리다라 사바 광명지로 로마모카 바이로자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스바라 프라바르 다야오 오 마모카 바이로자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스바라 프라바르 다야오 오, 마모카, 바이로, 차나 마하모, 드라마, 니, 파드, 마시바라 브라바르, 타야아 호, 원, 이 차, 옹 도, 보, 그, 보, 이, 채, 아, 등, 요, 중, 생, 당, 생, 극 나, 고, 통, 교무량 소, 개, 고, 옹 성, 불 도.